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잠깐 그 짚라인을 타러 가기 전에 이렇게 호텔 로비를 찍고 있습니다. 부대 시설을 또 다녀와서 또 헬스장도 찍고, 헬스장도 있거든요. 헬스장도 찍고 할 건데요. 어제 보니까 여기 ballroom이 좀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행사하는데 여기 라오스 뭐 좀 유명 인사분들 많이 모여가지고 여기를 하더라고요. 굉장히 ballroom이 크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뭐 National Effective Vaccine Management Continuous Improvement Plan Workshop인데 이걸 여기서 하네요. 그래서 보니까는 생각보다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하나 봐요. 이게 몇 날 며칠 하니까 아마도 이렇게 세팅해 놓고 어제 계속 즐기더라고요. 1층 로비에는 이렇게 ballroom이 있고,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냥 카페테리아가 이렇게 휴식 공간이죠. 지금 원래 이쪽에는 이제 그 판매하는 게 있었는데 없어졌나 봐요. 그리고 여기 카운터가 있고요. 그리고 오늘 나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. 지금 보니까 무슨 들어오신 분들이 아니고 나가시는 분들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메인 수영장, 풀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보시다시피 풀장 옆에 사이드 바가 있고요. 어제 여기서 저도 잠깐 한잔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애기들 놀 수 있는 애기들 풀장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성인 풀장인데 위에서 제가 제 방이 저기죠. 제 방이 저기고 여기 찍은 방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. 저도 오늘 다녀와서 오후에는 이제 수영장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. 수영장에서 보는 저 뒤에 저 병풍 같은 산은 요 건물에 조금 가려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아침에 보여드렸던 뭐 식당, 뷔페 식당이랑 연결이 되는 곳인데요. 이렇게 그 식당이랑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다시 나오시면 바로 수영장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아마리 방비엥 리조트의 일단 1층 구조라던가 그런 형태들은 이렇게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까지 봐요. 안녕.